자기장의 북극인 자북이 지도상의 북극을 향하여 빠르게 이동하면서 1980년대 말부터 태풍, 홍수, 지진 등 천재지변이 행성들과 달의 위치와 연관되는 것으로 추측되므로 이러한 자북의 빠른 이동에 따른 태양계 행성과 달의 변화, 이에 따른 지구의 변화를 과거 자료의 지진 날짜별 태양계 변화와 비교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1906년 4월 18일 진도 8.1. 태양계 행성 배열은 일자 형태이었으며 3천여 명 이상 사망, 40만 인구 중 25만 노숙자 발생, 도시 80% 이상 화재로 소실, 남은 건물도 상당 부분 파손되고 대부분 뼈대만 남았으며 연기는 50km 밖에서도 보였다고 하며 보름달인 supermoon 10일 후 발생했습니다. 관동 대지진은 1923년 9월 1일 진도 7.9 이상으로 추정되며 3만 7천 명 사망과 외국인에 대한 홀로코스트가 발생한 지진으로 달 위상은 보름달 6일 후입니다.
칠레 대지진은 1960년 5월 22일 지구 역사상 최대인 진도 9.5 지진이며 사망 6천명 이상으로 기록되고 있으며 보름달 12일 후 발생했습니다.
중국 탕산 7.8 대지진은 1976년 7월 28일 깊이 1.4km에서 발생했으며 7.7여 진도 이어졌습니다. 정부 발표 24만 명 사망이나 당시 서방에선 70만 명 이상 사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달의 위상은 뉴문 1일 후입니다.
자북의 이동 속도의 변화를 기준으로 삼아 1990년을 기준으로 이전과 이후로 크게 나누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2000년까지의 대지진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2017년부터 세계 화산 분화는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시나붕 화산, 일본의 화산들 분화, 이탈리아 에트나 화산 분화, 멕시코와 남태평양과 칠레와 남미의 화산 분화는 2018년과 현재도 이어지는 분화는 제트 여객기 안전에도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70년대보다 현재는 2배 이상 빠르게 매년 50km의 속도로 자북이 러시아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에 따른 지구 내부 변화는 과거와 달리 작은 외부 힘의 큰 변화가 가능한 상태로 추측되며 행성 배열과 달의 인력 변화에도 큰 천재지변을 가정할 수가 있습니다.
1985년 9월 19일 멕시코시티 8.0 지진. 공식 약 5천명, 비공식 4만 5천명 사망. 다음날 진도 약 7.5인 1차 여진 또 발생. 7달 후 1986년 4월 30일 7.0 2차 여진 supermoon 7일째 날에 발생했습니다. 1989년 10월 17일 샌프란시스코 7.1 지진 272명 사망 보름달 4일 후에 발생했으며 사진에서 보듯 행성들은 일렬에 근접했습니다.
1992년 6월 28일 LA 랜도 7.4 지진, 여진 6.4 수반, 뉴문 2일 전에 발생했으며 태양계는 4개 행성이 일자에 근접했습니다.
1994년 1월 17일 로스앤젤리스 노드리지 6.7 지진 58명 사망 뉴문 4일 후에 발생했으며 태양계는 일자 행성 배열 시기입니다.
1995년 1월 17일 고베 7.2 지진 6,600여 명 사망, 46만여 가옥 파손, 보름달 이틀 후 발생.
1999년 8월 17일 터키 이즈미트 7.8 지진 15,000명 사망 24,000명 부상 뉴문 7일 후 발생. 행성 한문 10십자 배열.
1999년 9월 21일 대만 7.7 강진, 깊이 35km에서 발생, 2,500여 명 사망, 보름달 4일 전 발생. 태양계 행성은 일자에 근접한 상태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2000년까지 발생한 대지진의 자료에서 행성들이 일자로 배열하는 경우를 여러 번 보았습니다. 달의 인력이 강한 supermoon의 영향은 2000년 이전의 대형 지진에선 3건만 확인을 했습니다. 세계적 톱 지진 2000년 이후 대지진편 2탄에서 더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엔 업로드 예정일입니다.